안녕하세요. 롯데자이언츠 킬링포터 임주경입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했을 법한 것들을 알아보는 시간, 백과사직! 오늘은요, 사직에서 제일 빠른 사람을 찾아갑니다. 함께 가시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그렇게 빠르시다면서요?
네, 그렇게 빨라요.
그럼 저랑 사직마 타이틀을 두고 한번 대결 한번 어떠세요?
네. 이길 수 있겠어요?
장난 아니죠.
아닌 것 같은데.
그치만 저에겐 또 핸디캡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아니, 그 정도는 뭐. 네.
그러면 나경민 선수는 번트를 대고 뛰시고 저는 땅 소리와 동시에 뛰었을 때 한 베이스 정도 빨리 뛰는 사람이 사직마의 타이틀을 갖는 걸로.
아, 그럼 제가 지면 사직마는 아, 그래요?
저예요. <laughs> 사직주경, 사직마 주경.
<laughs> 오케이, 오케이.
네.
네, 가져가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어.
그럼 함께 가시죠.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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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바우
뭐 하는 거야?
모두 제쳐라.
나 되게 열심히 뛰었는데 왜? 진짜.
앞으로 나가는데 왜 위로 올라가지?
선생님 그러다 다치세요.
아니, 제가 뛰는 게 전문인데.
저기까지.
아니, 앞으로 가야 되는데 왜 위로 올라가야 되고요?
네.
아, 예.
이로써 사직마 타이틀 진짜 축하드립니다. 이건 솔직히 말이 안 됐어요.
왜요?
진짜 열심히 뛰었는데 진짜 너무 있는 힘껏 달리기로 <laughs> 어딨어요?
아니, 사직마 타이틀은 지켜야 되니까.
저한테요?
예.
그럼 저희 공정당당하게 제가 룰을 바꾸겠습니다.
예. 무슨 룰이요?
지금 공개할게요.
예.
1m 단거리 달리기.
1m? 그것도 내가 이기지.
1m.
예.
콜! 저희가 1m 달리기를 위해서 장소를 옮겼는데 여기서 다시 한번 대결을 펼치겠습니다.
네. 한번 하시죠.
이번엔 제가 이기겠습니다.
아니요, 못 이겨요.
그럼 준비.
아니, 손, 상체가 간다며. 손 말고.
<laughs> 다시.
손 말고 상체가 간다며.
마이너스 아닌데, 나 완전 못하겠는데. 잠깐만. 야, 이거 너무 호흡은 멈춰야지. 이게 뭐라고 긴장되지?
근데 잠깐만, 비슷한 거 필요해. 사직마의 타이틀 다시 한번 드리면서요. 사직마 되신 기분이 어떠세요?
아, 원래 사직마여가지고 뭐 그렇게 뭐 기쁘진 않아요. 네.
역시 사직마의 주인은 나경민 선수였던 걸로. 하나, 둘, 셋. 아하. 하나, 둘, 셋. 아하.
좀 와까지는 못하겠네.
하나, 둘, 셋. 아하, 아하. <laughs>
네. 아, 이거 하기 힘드네.